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나요? 사람들과 어울려야 하지만 정작 마음은 혼자 있고 싶을 때, 규칙과 질서가 필요하다고 느끼지만 동시에 자유롭게 살고 싶을 때, 현실과 타협하며 일상을 살아가지만 한편으로는 영원한 진리를 갈망할 때 말입니다. 사실 이런 모순된 마음은 오늘날에만 나타나는 현상이 아닙니다. 한국의 정신문화는 오랜 세월 동안 이미 이런 긴장과 갈등을 품어왔습니다. 그리고 그 갈등을 풀어내는 과정에서 세 가지 사상이 큰 역할을 했습니다. 바로 불교, 유교, 도교입니다. 겉으로 보기엔 전혀 다른 길처럼 보이는 이 세 사상은 한국에 들어와서는 서로 다투기보다는 어느새 절묘하게 섞이고 어우러지며 독특한 조화를 이루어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만남과 조화의 이야기를 불교의 시선에서 풀어보려 합니다. 우리가 흔히 간과하는 이 세 사상의 어울림이 사실은 어떻게 우리의 정신과 삶을 지탱하는 기둥이 되었는지 그 깊은 지혜를 함께 살펴보려는 것입니다. 먼저 역사 속으로 잠시 발걸음을 돌려봅시다. 한국 불교는 단순히 인도에서 건너온 가르침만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중국을 거쳐 한반도로 들어오는 동안 이미 유교와 도교의 색채를 머금고 있었습니다. 유교는 질서를 중시했습니다. 부모와 자식, 임금과 신하, 어른과 아이 사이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사회를 지탱하는 기본적인 뼈대를 세워주었죠. 반면 도교는 달랐습니다. 자연과 더불어 살고 인위적인 것을 버리며 억지로 애쓰지 않고 흐름에 몸을 맡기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불교는 존재의 근원적인 고통을 직시하게 하고 그 고통의 원인을 깨달아 집착을 버리고 해탈로 나아가라고 안내했습니다. 이 세 가지 사상이 한국 땅에서 만났을 때 처음에는 서로 부딪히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흐르면서 충돌은 차츰 조화로 바뀌었고 결국에는 서로를 보완하며 한민족의 정신을 빚어냈습니다. 그렇기에 조선의 선비가 경전을 읽으며 성리학을 공부하다가도 불교 선방에 앉아 마음을 가다듬을 수 있었고, 한편으로는 도교의 자연관을 읊으며 시와 풍류를 즐길 수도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조화 속에서 불교와 유교는 어떻게 만났을까요? 유교는 철저히 현실적입니다. 인간 사회의 질서와 가족의 도리, 인간관계의 균형을 강조합니다. 반대로 불교는 내면의 세계로 들어갑니다. 인간의 번뇌와 고통, 존재의 근원을 깊이 탐구하지요. 겉으로 보기에는 서로 전혀 다른 길을 걷는 듯하지만 실상은 놀라울 만큼 서로를 보완하는 관계였습니다. 불교가 강조하는 자비는 단순한 마음의 상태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자비는 반드시 구체적인 행동으로 이어져야 하죠. 하지만 그 행동이 사회 속에서 질서 있게 뿌리내리려면 유교가 마련해둔 도덕적 틀과 규범이 필요했습니다. 반대로 유교적 도덕은 때때로 지나치게 엄격하여 사람들을 올가맬 수 있었습니다. 효를 중시하다가 부모의 뜻에 무조건 복종해야 한다는 식으로 변질되면 오히려 사람들을 억압하는 굴레가 되어버리죠. 이때 불교의 자비는 따뜻한 숨구멍이 되어 주었습니다. 유교의 도덕이 사회적 형식을 잡아주었다면 불교의 자비는 그 형식에 온기와 마음을 불어넣어 주었던 셈입니다. 이번에는 도교와 불교의 만남을 살펴봅시다. 도교는 늘 이렇게 말합니다. 억지로 애쓰지 말고 흐름에 맡기라고. 물은 낮은 곳으로 흘러가지만 결국에는 바다를 이룬다고. 이 자연스러운 무위의 가르침은 우리 마음을 가볍게 하고 삶을 유연하게 만들어 줍니다. 불교에서도 비슷한 이야기를 합니다. 모든 것은 인연 따라 생겨나고 인연 따라 사라진다는 법칙. 우리가 아무리 붙잡으려 애써도 붙잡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무상의 진리. 억지로 움켜쥘수록 고통만 커질 뿐입니다. 그래서 불교의 무상과 도교의 무위는 닮아 있습니다. 다만 불교는 고통의 원인을 분석하고 그것을 놓아버림으로써 자유에 이르려 한다면, 도교는 자연의 흐름에 몸을 맡기고 스스로를 가볍게 함으로써 자유를 얻으려 한다는 점에서 결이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 불교는 이 도교적 색채를 받아들임으로써 훨씬 풍성해졌습니다. 산사가 깊은 산 속에 자리 잡은 것도 단순한 입지의 문제가 아니라 도교가 강조한 자연과 하나 됨이라는 가치가 불교적 수행과 만나 만들어낸 결과였습니다. 선방에서 좌선하는 고승의 모습은 불교적 수행의 전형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자연과 일체가 되어 풍류를 즐기는 도교의 정신이 스며 있는 풍경이기도 한 것입니다. 물론 불교, 유교, 도교라는 세 사상이 언제나 평화롭게 공존했던 것은 아닙니다. 조선시대를 떠올려 보세요. 유교가 국가의 통치 이념으로 자리 잡으면서 불교는 깊은 억압을 받았습니다. 많은 사찰이 문을 닫았고 승려들은 도성에 발을 들이는 것조차 금지당했습니다. 산속 깊은 곳으로 쫓겨난 불교는 마치 세상의 빛에서 멀어진 듯 보였습니다. 그런데도 흥미로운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그런 시대에도 사람들은 여전히 불교를 찾았다는 것입니다. 유교적 도덕과 사회적 질서가 아무리 강하게 사람들의 삶을 규정해도 그것만으로는 결코 메워지지 않는 마음의 허기가 있었습니다. 그 허기를 불교의 가르침에서 달랬고 때로는 도교의 자연스러운 풍류에서 위안을 얻었습니다. 이 모습을 곱씹어 보면 사실 그것은 바로 우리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갈등과도 닮아 있습니다. 현실적인 의무와 책임만으로는 삶이 벅찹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모든 것을 버리고 산속에 들어가 홀로 살 수도 없습니다. 결국 우리는 세 가지를 동시에 짊어지고 살아갑니다. 사회 속에서 책임을 다하면서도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숨을 고르고 또 한편으로는 마음 깊은 곳에서 영원한 자유와 해탈을 갈망합니다. 이 세 가지를 함께 안아내는 것, 바로 그것이 조화의 지혜입니다. 그렇다면 이 사상들의 조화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유교의 지혜는 우리가 관계 속에서 어떤 존재인지 일깨워 줍니다. 가족과 사회 속에서 내가 맡은 책임을 돌아보게 하고 혼자가 아닌 함께 살아가는 삶의 의미를 일깨워 주지요. 도교의 지혜는 다른 색깔을 띱니다. 억지로 애쓰며 삶을 소모하지 말고 흐름에 몸을 맡기라고 가르칩니다. 자연의 순환처럼 나 역시 큰 흐름의 일부임을 깨닫게 하고 그 속에서 여유를 배우게 합니다. 그리고 불교의 지혜는 한층 더 깊은 내면을 향합니다. 남과의 비교와 집착을 내려놓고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며 평온을 찾으라고 이끌어 줍니다. 자비와 자유, 이것이 불교가 주는 가장 큰 선물이죠. 이 세 가지 지혜가 균형을 이룰 때 비로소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책임을 다하면서도 마음이 무겁지 않고 자유를 누리면서도 방탕하지 않으며 깨달음을 향해 나아가면서도 세상과 단절되지 않는 삶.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조화입니다. 불교에는 잘 알려진 가르침이 있습니다. 바로 중도입니다. 극단으로 치우치지 않고 어느 한쪽에 매이지 않는 길. 사실 이것이야말로 한국에서 불교, 유교, 도교가 만나 빚어낸 정신의 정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유교의 책임만 지나치게 강조하면 삶은 무거워집니다. 도교의 자유만 좇으면 현실의 기반은 허물어집니다. 불교의 깨달음만 바라보면 세상과 단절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셋을 함께 품어낼 때 우리의 삶은 단단해지고 지혜로워집니다. 책임을 지되 무겁지 않고 자유롭되 방탕하지 않으며 깨달음을 향하되 현실과 유리되지 않는 삶. 바로 이것이 조화의 지혜이자 불교가 말하는 중도의 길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한국의 정신문화 속에서 불교, 유교, 도교가 만나고 어우러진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세 사상은 서로 다른 길을 걷는 듯 보이지만 결국에는 같은 진리를 향해 나아갑니다. 마치 세 개의 강이 각기 다른 길을 흘러가다가 결국 바다에서 하나로 합쳐지듯 우리 삶 속에서도 이 세 가지 지혜는 함께 어우러져 평온한 바다를 만들어 줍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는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어보면 어떨까요? 나는 지금 책임과 관계 속에 성실히 살아가고 있는가? 나는 자연의 흐름 속에서 여유를 누리고 있는가? 나는 내 마음의 자유와 자비를 지키고 있는가? 이 질문 속에서 균형을 찾고 그 균형 속에서 한 걸음씩 살아간다면 그것이 곧 한국 불교가 전해주는 조화의 지혜일 것입니다.